안녕하세요, 사연 여러분들. 저는 얼마 뒤 결혼을 앞두고 있는 예비 새댁이랍니다. 제 나이는 30대 초반이고요. 대학 졸업하기 전에 취업에 성공해서 지금껏 하루도 쉬지 않고 출퇴근을 하며 일을 해온 평범한 직장인입니다. 평범하긴 해도 물욕이 없고 돈을 알뜰하게 모으고 사는 것에 관심도 많아서 이른 나이지만 벌써 1억 이상의 돈도 모아놓았어요. 제 또래 친구들에 비하면 빚 한 번 지지 않고 차곡차곡 돈을 모으며 나름 잘 살았다고 자부를 합니다. 결혼하는 제 예비 남편도 이런 저랑 비슷한 사람이었죠. 아니, 비슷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죠. 나이대도 비슷하고 직장도 비슷하고 또 데이트를 해도 돈 쓰는 수준도 비슷비슷했던 남자였습니다. 앞으로 이 글에서는 편하게 남친이라고 쓸게요. 결혼 준비를 하면서 남친하고 경제적인 것에 대해서는 충분하게 대화를 나눴어요. 각자 얼마쯤을 모았으니 결혼 준비를 해도 되지 않겠냐고 먼저 말을 꺼낸 것도 남친이었고, 그런 남친의 주도하에 저도 모아놓은 돈을 까놓으면서 같이 머리를 맞대고 준비를 했습니다. 결혼이라고 해봤자 사람 초대하고 우리 결혼했다고 알리는 세레모니랑 다를 게 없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큰 결혼식을 준비하진 않았어요. 조촐하게 최소한의 인원들을 초대해 자리를 즐길 목적만 있었고, 모아놓은 돈은 최대한 신혼집을 구비하고 살림살이를 제대로 채우는 것에 써보기로 했습니다. 둘 다 결혼 준비를 하기에 앞서 필요한 기본적인 씀씀이에 대해서 충분히 상의를 했고요. 서로 뜻이 맞는다는 걸 충분하게 인지를 하고 난 후 양가 부모님께 결혼을 하겠다고 인사도 드렸네요. 그때 저는 예비 시어머니를 처음 배웠습니다. 남친이랑 연애만 3년 했기 때문에 결코 짧은 시간을 만난 건 아니었는데요. 연애를 한 것에 비해서 어머님은 꽤 늦게 만난 편이었죠. 물론 이건 어머님의 생각이었고요. 저는 독립된 자녀 둘이 결혼이 아닌 연애를 하는 중이었기에 서로의 부모님이나 다른 가족들을 만나는 것에 의미를 둬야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물론 저한테 먼저 연락을 하거나 아는 척을 하신다면 당연히 어른이니까 공손하게 인사드릴 준비는 되어 있었죠. 하지만 예비 시어머니는 그런 적극적인 모습도 한번 보이신 적이 없었고, 결혼을 하겠다고 나서기 전까지는 만나고 싶다는 말조차 꺼내본 적이 없었는지라 저하고 만날 일이 없었어요. 저도 직장 다니고 주말엔 쉬어야 해서 나름 저 혼자도 바쁜 사람이었고요. 그런데 예비 시어머니는 처음 만나는 자리에서 제게 섭섭하다는 하소연을 4절 이상 늘여놓으시더라고요. 저희 부모님은 남친을 보고 그저 반가워로만 하고 좋아하셨는데 예비 시어머니는 정반대의 태도를 보이셨답니다. 미리 한 번쯤은 와서 인사를 했어야 한다며 연애하던 시절에 저를 예의가 없었다는 직설적인 말로 혼을 내는 듯 쳐다보기도 하셨고요. 당황하는 저를 보며 기분을 풀어주기는커녕 앞으로 집안에 시집을 오면 다른 태도를 기대할 수 있는 거냐면서 떠보기까지 하더라고요. 이미 이런 대화 방식으로 저의 기분은 상한 상태였고요. 제 눈치를 살피면서 중재를 하려는 남친 옆에 앉아 이 결혼을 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를 진지하게 고민했습니다. 제 표정이 너무 썩었는지 시어머니는 그제서야 제 눈치를 뒤늦게 보기 시작하더라고요. 정말 이러다 제가 결혼을 안 하겠다고 먼저 나설까 싶었던지 갑자기 우리 애비 며느리 뜨신 밥 줘야 해 라고 밥을 고봉으로 퍼주기도 하셨고 필요 없는데 생선을 굳이 손으로 발라서는 내 딸 같아서 내가 말을 너무 편하게 했네 라고 하며 친절을 베푸셨어요. 채찍질과 당근을 동시에 주는 시어머니의 이 노련한 애비 며느리 다루는 솜씨에 새삼 놀랐고 일단은 우습게 넘겨보려 했습니다. 아직 한번 봤으니까요. 그리고 그날 저희는 신혼집에 대한 대화를 조금 나눴어요. 결혼식에 필요한 비용은 최소한으로 하되 신혼집을 구하고 살림을 채우는 것에 있어서는 할 수 있는 만큼 돈을 쓰고 싶다고 말이죠. 사실 저희는 직장이 둘 다 서울인데 그에 반해 집값이 너무 높이 치솟아 올라 살 수 있는 곳도 마땅치 않았습니다. 제가 아무리 이 나이에 1억을 모았고 남친도 비슷한 금액의 돈을 모았다고는 하나 그래봤자 둘이 합쳐놓으면 2억밖에 되질 않았어요. 요즘 이 돈으로 서울에 어디에서 집을 사겠냐고요. 그러니 어떻게든 집 말고 들어가는 돈은 최대한 아끼고자 하는 생각이었고요. 이내 신혼집을 구하는 데 있어서도 고민은 많았습니다. 도대체 어디에 들어가 살아야 하나 싶어 말이죠. 하지만 어디까지나 애비 시댁에 갔던 첫날은 인사만 드리는 날이었기 때문에 신혼집을 구하는 것에 대한 대화를 길게 나누고 싶진 않았어요. 그건 남친이랑 제가 첫 번째로 해결을 해야 하는 문제였고 부모님께는 나중에 말을 하는 게 최선이다 싶었거든요. 우리 둘이서 살 집이었으니까요. 그런데 어머님 낌새가 조금 이상했어요. 지금 생각해보니 그때부터 확실히 이상하셨습니다. 한 번도 아니고 여러 번을 저를 처음 보는 날에 절 앞에 두고 아파트를 사야지. 무조건 요즘 같은 때에는 아파트를 사야 하는 거야 라고 하면서 신혼집을 한두 푼이 드는 것도 아닌 아파트로 구하라 떼를 쓰는 거예요. 분명 제 눈에는 단순히 조언을 해주는 정도가 아니었어요. 무조건 아파트를 사야 하는 거라면서 마치 자신이 들어갈 살 집을 구하는 것 마냥 고집을 피우셨답니다. 그러니 저는 돈이 되는 대로 잘 알아보겠다는 말로 애둘러 빨리 대화를 마치려고 했고 정도가 좀 지나치다 싶었을 때 이만 가봐야 한다며 자리를 정리하고 집을 나왔어요.
집을 나오고 나니 남친은 제가 충분히 기분이 나빴겠다 싶었던지 어머님을 대신해 말을 하더라고요. 우리 엄마가 아파트를 꼭 사고 싶어 하셔. 요즘 부동산 추세가 그러니까 엄마가 말은 저렇게 해도 부동산 공부를 엄청 하시거든. 요즘 같은 때 아파트를 무조건 사고 들어가야 빚지는 장사가 아니래. 그러니까 이왕 우리들이 돈을 합쳐서 집을 사야 하면 무조건 아파트로 들어갔으면 하시는 거지. 라고 말이죠. 이걸 변명이라고 시어머니를 대신해서 제게 말하더라고요. 부동산 추세가 그러니까 형편이 어떻건 말건 상관없이 무조건 돈 모으고 대출까지 받아서는 꼭 아파트를 사야 한다더라고요. 그리고 전 그 말에 단박에 눈치를 챘답니다. 이건 남편도 어머님이랑 의견이 똑같다는 걸 말이죠. 자신도 아파트가 추세인 게 맞고 아파트를 사야 나중에 돈이 오르건 말건 할 테니 꼭 사야 한다고 의견을 어필하는 중이었던 겁니다. 저한테는 형편에 맞게 잘 구해보고 정 안 되면 전세를 구해도 된다고 말한 남친이었는데 말이죠. 그리고 전 애초부터 우리 수준의 아파트를 구하는 건 무리하는 거니까 전셋집을 구하는 것이 합리적이라고 생각했던 사람이었습니다. 한순간에 같은 계획을 짜고 같은 길을 걷고 있는 사람한테 정반대의 의견을 받고 정반대의 길을 가는 사람이 되어버린 듯 했어요. 집 문제만큼은 부부가 한마음 한뜻으로 생각을 모아서 결정을 해야 하는 큰 문제잖아요. 그런데 예고도 없이 시어머니 되실 분이 첫 만남부터 아파트를 꼭 사야 한다고 다그치는 걸로도 모자라 남친은 그게 합리적인 거고 추세를 따르는 거라고 말을 하니 어이가 없었죠. 저랑 결혼을 하지 않는다면 남친은 돈 2억도 안 될 테고 그러면 아파트를 살 가능성은 더욱 희박해지는 건데도 제 의견 따위는 감히 배려를 해주려고 보이질 않았습니다. 시어머니 되실 분은 너무나 당연하게 배려가 없었고요. 생각이 너무 많았어요. 결혼 준비 과정에서 예상치도 못한 난관에 부딪힌 기분이었달까요? 이런 제 속을 아는지 모르는지 남친은 그저 시어머니가 저를 또 보고 싶어 한다며 자꾸만 집으로 초대를 해줬습니다. 좋은 인상을 받은 것도 아니었고 그렇다고 좋은 대화를 나누고 헤어진 사이도 아니었는지라 또 보는 게 많이 부담스러웠는데요. 시어머니는 제가 또 보고 싶은 건지 우리 애비 며느리 라는 호칭까지 적은 카톡을 저에게 보내면서 집으로 부르기도 하셨어요. 카톡 아이디는 남친이 제 번호를 공유해줘 알아내셨다고 하고요. 그렇게 저는 팔자에도 없는 시어머니라는 존재가 옆에 딱 붙어있는 처지가 되어버렸답니다. 대학 졸업하자마자 직장 다니고 내 돈 벌어 모으고 살면서 내 부모님께조차 들러붙어 본 적이 없던 저였어요. 그런 저를 배려한다고 부모님도 저를 독립된 자식으로 늘 봐주며 존중을 해주셨고요.
그런데 갑작스레 나타난 시어머니가 그놈의 예비 시어머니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저를 자꾸 들들 볶으려는 게 눈에 훤히 보였습니다. 어차피 결혼 준비를 하는 과정에서 어머님이 밥을 먹으러 오라고 불러주니 오늘 가면 좋은 말씀을 한 번은 해주시겠거니 하며 찾아가도 봤는데요. 아유, 전 정말 저한테 무슨 아파트 얘기를 맡겨놓은 줄 알았습니다. 아니, 아파트를 사는 데에 들어가는 수억의 돈을 제 통장에 이미 입금까지 해놓은 줄 알았답니다. 그 정도로 저를 붙들고 한다는 말이 서울 안에 있는 아파트를 꼭 사야 한다는 말뿐이었어요. 저도 물었습니다. 돈이 없는데 도대체 무슨 아파트를 어떻게 사라는 거냐고 말이죠. 솔직히 답답한 마음에 아주 조금은 말이 안 되는 소리를 한다는 식으로 표정 관리를 못한 채 이 질문을 했습니다. 그러면 시어머니는 기다렸다는 듯 부동산 추세에 대해서 읊으시면서 이걸 모르는 제가 바보스럽다 라고까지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돈이 없다고? 돈이 없으면 대출을 당겼으면 되는 거고 니들 다 노후 보장이 되는 직장을 다니고 있으니 앞으로 대출금 갚을 걱정은 안 해도 되는데 근데도 돈이 없다고? 얘가 뉴스도 안 보나 보네. 요즘 영끌이네 뭐네 말이 맨날 뉴스에 나오고 있는데 넌 그 뜻도 모르겠다 라고 하면서 대출을 받는 걸 너무나 쉽고 당연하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저도 압니다. 집을 사기 위해서 대출을 받는 분들이 많다는 걸 말이죠. 사업을 하기 위해서도 대출받는 사람들은 많고요. 다만 저는 살면서 학자금 대출도 받아본 적이 없는 사람이었고 제 통장에 마이너스라는 게 찍혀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 저로서는 대출이라는 말 자체가 추세를 모른다는 걸 떠나서 많이 걱정이 되는 부분이었어요. 굳이 무리를 해서 그렇게까지 아파트를 사고 싶은 마음도 없었고요. 하지만 시댁만 가면 정확히는 예비 시댁인데도 불구하고 그 집만 가면 시어머니에 이어서 믿었던 남친까지 추세를 따지고 들며 아파트를 사야 한다고 닥달을 하니 미칠 노릇이었죠. 이거 정말 저를 제외한 모든 사람들이 아파트를 사려고 하는 것만 같았고 이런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제가 너무 한심한 사람이 되어버린 것만 같기도 했습니다. 이 고민으로 몇 날 며칠을 정말 결혼 자체까지 뒤집어 생각을 해볼 만큼 저 혼자 부모님께 말도 못한 채 고민을 끌어안고 있었는데요. 기어코 시어머니 되실 분께서 저의 기분에 똥칠을 하긴 하더라고요. 언제 하시려나 싶었는데 그걸 급기야 해버린 겁니다. 저희 집에서 전날 엄마가 남친을 집으로 초대해서 함께 밥을 먹었어요. 엄마가 요즘 제 기분이 별로 안 좋은 게 눈에 훤히 보이는 것 같았던지 일부러 남친을 집에 초대하면서까지 기분 좋을 시간을 마련해 주신 거죠. 혹시 싸운 게 있으면 이 기회에 풀라는 마음으로 말입니다. 그렇게 밥을 잘 먹고 있다가 집 얘기가 나왔는데 남친이 주저하지 않고 말을 해대더라고요. 자신은 부동산에 대해서 정말 잘 알고 있다는 듯한 거만한 태도로 저희는 아파트를 꼭 사려고 하는데 정확히 어느 지역이 곧 재개발이 될지, 그래서 수익이 더 날 수 있는지를 꼼꼼하게 알아보려고요. 라고 말하더라고요. 저하고 상의를 완전히 끝내지 않은 상태에서 저희 부모님께 쐐기를 박듯 말을 던져낸 겁니다. 그러니 저희 부모님은 아파트가 한두 푼이 드는 것도 아닌데 아파트를 산다고 하는 남친의 말에 놀라셨죠. 그 많은 돈이 있는 남자인가 싶어 물어보다 결국 그 입에서 나온 대출이란 말에 표정이 불안으로 가득 차셨고요. 남친은 혼자 신이 나서 불안이 아닌 저희 부모님을 보며 시어머니랑 똑같은 말을 했답니다. 요즘 추세가 그게 아니에요. 아유, 잘 모르시네. 아파트 사시면서 그걸 모르시면 어떡해요. 지금 안 사면 언제 더 올라서 더는 못 사게 될지도 모른대. 라고 하며 주절주절 지 혼자 맞다는 말만 골라 했어요. 저희 부모님은 자수성가해서 좋은 시기에 아파트를 샀고 그 외의 부동산 투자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는 분들이셨습니다. 관심을 두지 않아도 충분히 노후 준비까지 잘 해가면서 지내고 계시는 분들이셨어요. 근데 남친이 이딴 말을 골라하니 화가 났죠. 저하고 상의가 덜 된 주제였기에 저는 서둘러 대화를 마무리 지었고 확정된 게 아니라며 부모님께 말씀드린 후 남친을 데리고 집을 나왔어요. 이미 저는 화가 가득 난 상태였는데 남친은 뭐가 잘못된 건지를 모르고 끝까지 제게 왜? 화났어? 표정이 왜 그래? 내가 말 실수한 거야? 라고만 질문을 해댔어요. 대화 자체가 안 통하는 사람이더라고요. 이렇게까지 생각이 다른 줄은 몰랐는데 말이죠. 제가 없으면 돈도 없고 그러면 대출을 받아도 아파트 살 확률이 훨 줄어들 텐데요. 저에게 제안을 하고 부탁을 해도 모자랄 판국에 이미 혼인신고까지 마친 부인이라도 된다는 듯 자신의 고집을 꺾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저희 부모님 앞에서 시어머니랑 똑같은 말을 해대면서 요즘 부동산 추세가 어떻느니 아파트를 사는 게 정상이라느니 라는 주제넘는 말까지 한 건 참을 수 없었어요. 순간 어머님을 저희 집에 모셔다 놓은 줄 알았다니까요. 제가 느꼈을 감정을 저희 부모님도 겪게 한 것에 대한 죄책감이 컸고 남친하고는 오늘 작정하고 아파트 얘기는 더 꺼내지 못하도록 하려 하는데 예비 시모한테서 전화가 왔습니다. 저희 집에 갔다는 걸 알고 아파트 얘기라도 꺼내보라고 하신 건지 대화는 잘 나눴어? 라고 묻는 소리가 바로 옆에서 첫마디로 들렸어요. 근데 남친은 그런 시어머니 앞에서 볼륨을 줄이기는커녕 오히려 당당하게 그리고 답답하다는 식으로 말하더라고요. 아유, 나 진짜 부동산에 부자도 모르는 사람들이랑 아파트 얘기한다고 엄청 난감했어. 라고요. 그러면서 저를 슬쩍 쳐다보는데 이 자식이 나에게 눈치를 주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지만 화를 내기도 전에 시어머니가 재차 남친에게 말을 하셨습니다. 아유, 그 집은 왜 그 모양이래 정말. 지금 아파트를 사야 하는데 지금 안 사면 언제 사겠다는 거야? 정말 바보 천치들 아니야? 정말로? 라고 말이죠. 혼자 흥분을 한 건지 목소리를 엄청 키워가면서 감히 저에게 저뿐만 아닌 저희 부모님까지 바보 천치가 아니냐는 말로 한심해 죽겠다고 짜증을 부리는데 저는 그 말을 바로 옆에서 다 듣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결국 빡이 쳐버리다 못해 제 승질머리가 피까지 거꾸로 솟아오르게 만드는 바람에 그 자리에서 핸드폰을 대고 소리를 쳤어요. 니들 집구석이랑은 결혼 안 해. 아파트를 사든 말든 난 이제 상관없으니까 니들끼리 니들 돈으로 알아서 사. 능력도 안 되면서 어디서 보고 들은 건 있어가지고 그놈의 아파트 아파트 라고 하며 남친의 옆에서 진저리를 치며 자리를 떠났습니다. 뒤에서 남친은 얼이 빠졌던지 한동안 시어머니랑 통화를 마저 한다고 저를 따라오지 못하더라고요. 그러다가 뒤늦게야 제가 아파트 입구에서 비밀번호를 누르고 있을 때 저를 붙잡아야겠다 싶었던지 막 달려왔습니다. 하지만 이미 때는 늦었고 저는 그런 남친을 노려보다가 요요히 집으로 올라갔죠. 남친은 밤새도록 제게 화를 풀라고 연락을 해왔어요. 저는 분명 결혼을 하지 않겠다고 파혼을 선언한 건데 이 자식은 말귀를 못 알아듣고 화를 풀라고만 하더라고요. 딱 보니 일부러 파혼을 피하기 위해 모르는 척을 하는 게 분명해 보였습니다. 저랑 파혼을 하게 되면 방금 전까지 얘기를 하던 아파트를 사는 것도 물 건너가는 걸 본인이 제일 잘 알았던 거죠. 그런 남친의 태도에 저는 더욱 화가 났어요. 화가 난 이유를 알면서도 모른 척 일부러 회피를 하는 것이며 아파트를 사기 위해서 일부러 화해를 하려는 듯이 더 적극적으로 연락을 해오는 것까지 모든 게 다 가식적인 것만 같았습니다. 원래 이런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서 결혼까지도 하려고 한 건데 이제 보니 순이기적이고 욕심도 많고 또 세상 물정도 모르는 사람이 분명했네요. 시어머니는 주제넘게 신혼집을 가지고 아파트를 사래마래하며 추세를 언급했을 때부터 이미 도를 넘었고요. 다른 건 다 참고 그냥 모른 척 파혼만 하고 넘어갈 수 있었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남친이 저희 부모님 집에까지 찾아와서 추세 따위를 언급하며 부동산을 가르치려 든 건 참을 수 없었습니다. 너무 웃겼던 건요. 저희 부모님은 이미 아파트를 사서 잘 살고 있는 반면 예비시댁은 다세대 주택에 살고 있었어요. 아파트에 한 번도 살아본 적도 없는 사람들이 자식 결혼을 앞세워 그렇게나 아파트를 언급했던 겁니다. 그러니 제가 이 말에 신빙성을 가질 수 있었겠냐고요. 뭘 해놓은 것도 없는 사람들이 큰 그림만 그리면서 고액의 대출을 받아 아파트를 사라고 하니 제가 당연히 말도 안 되는 소리라며 귓등으로도 안 들을 수밖에요.
결국 저는 그날 남친이랑 더 대화를 마무리 짓기도 전에 저희 부모님께 파혼을 통보했습니다. 도저히 집을 구하는 문제로 뜻을 좁힐 수 없었고 내가 무슨 말을 하더라도 나를 부동산의 부자도 모르는 바보 취급을 하는 남친과 시어머니의 태도에 화가 단단히 났다는 걸 밝혔어요. 그래서 저희 부모님도 번갈아가며 화를 내셨고 또 번갈아가며 뭐 그런 집구석이 다 있냐면서 파혼을 재차 확인하셨답니다. 남자는 얼마든지 더 좋은 사람을 나중에 만날 수 있으니까 이혼보다는 파혼이 낫다며 적극 지원을 해주셨죠. 그래서 결국 저는 결혼을 정말 앞두고 있었던 예비 신부였음에도 한치의 미련도 없이 남친과 헤어지기로 했답니다. 물론 이별 통보도 저희 쪽에서 거의 일방적으로 밀어붙였어요. 그쪽에서는 여전히 아파트 하나에 미련이 남았는지 어떻게든 저를 붙잡아 보겠다고 뒤늦게야 마음에도 없는 사과를 하더라고요. 우리가 아파트에 살아본 적이 없어서 라는 솔직한 말까지 하면서 저를 붙잡아 보겠다고 결혼을 다시 생각해보자는 애비 시어머니. 저는 그런 어머님께 말씀드렸답니다. 어머님이 추세는 잘하는데 눈치는 잘 모르시나 보네요. 저 지금 오만정이 다 떨어져서 파혼 요구하는 겁니다. 아파트 살 며느리는 다른 데서 알아보세요. 라고 말입니다. 한 방에 오만정이 다 떨어졌단 말을 아주 크게 소리쳐 드렸더니만요. 어머님은 그 말에 대꾸도 못하다가 말도 없이 남친을 바꿔주시더라고요. 그러더니 남친은 옆에서 제가 하는 말을 다 들었다면서 급기야 울먹거리기까지 하며 그렇게까지 말을 해야 해? 우리 사이에? 라고 했는데요. 이미 떨어져 나간 정은 쉽게 되찾아오기 힘들었습니다. 이렇게까지 해야겠니? 우리 사이에? 이렇게까지 추하게 헤어져야겠어? 제발 그만 매달리고 아파트 살 대출 받아줄 예비 신부는 딴 데서 알아봐. 라는 말로 헤어짐의 쐐기를 받고 영영 이별을 했네요. 다시는 안 보고 살고 싶다는 말까지 하면서 말이죠. 결국 저는 이 추세를 따지던 모자의 주둥아리 덕분에 하마터면 망칠 뻔한 인생에서 구제가 되었답니다. 대출 안 받고 아파트에 안 살아도 잘 사는 모습, 혼자 살면서라도 남친에게는 보여주고 싶네요. 철든 인간인 줄 알았는데 어쩜 그 모양인 건지 정말 사람은 겪어보고 알 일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